해질 무렵 남해의 바람은 부드럽게 리조트 복도를 스치며 지나갔다. 바닥에는 흰색 대리석 타일이 반짝였고 로비는 말끔한 조명 아래 정적 속에 고요히 숨 쉬고 있었다. 그 정적을 깨뜨린 건 한 가족의 조용한 입장이었다. 모두가 문 쪽을 향해 고개를 돌렸지만 반가움이 아닌 낯설음 때문이었다. 리조트 안은 말끔하게 정돈된 정원과 베이지색 쿠션이 얹힌 라탄 체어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고 손님들은 대부분 도시에서 온 듯 세련된 옷차림에 고급스러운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있었다. 그 중심에 등장한 가족은 단 한눈에 이질적이라는 느낌을 주었다. 아버지 강현수는 회색 셔츠에 낡은 천 가방을 들고 있었고 어머니 민경이는 비치 바렛 모자를 쓴 채 5살 막내딸 하율의 손을 꼭 쥐고 있었다. 옆에선 큰딸 하나는 말없이 엄마의 옷자락을 잡고 주변을 살피고 있었다. 그들이 걷는 순간 로비 전체가 숨을 죽이는 듯했고 슬리퍼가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마치 고막에 직접 울려 퍼지는 듯했다. 하나는 조용히 엄마를 올려다보며 속삭였다. 엄마, 소리 좀 작게 걸어줘. 민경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미 얼굴이 굳어 있었다. 고급스러운 곳에서는 조용히 해야 해. 사람들이 우리 이상하게 볼 수도 있어. 출발하기 전 그렇게 당부했던 자신이었지만 막상 현장에 서니 그녀는 얼어붙었다. 손엔 가방끈이 땀에 젖어 있었고 시선은 어디에 둬야 할지 몰라 공중을 맴돌았다. 프런트 데스크에 도착하자 밝은 표정의 여직원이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강현수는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말했다. 예약했습니다. 이름은 강하나로 되어 있을 겁니다. 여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컴퓨터를 켰지만 곧장 검색하지 않고 가족들을 한번 훑어보는 눈빛을 보였다. 혹시 예약 확인 번호 있으실까요? 현수는 구겨진 A4 용지를 꺼내 건넸다. 직원은 종이를 읽으며 고개를 끄덕이더니 무전기를 들어 작게 말했다. 객실 108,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려요. 손님 상태 확인요. 그 말은 작았지만 정적 속의 로비에서는 너무나 선명하게 울렸다. 근처에 앉아있던 중년 남성은 마시던 주스를 멈췄고 연인으로 보이는 커플도 대화를 멈췄다. 막내 하율은 엄마의 손을 잡으며 물었. 우리 진짜 손님 맞아? 민경이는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었다. 맞다, 하율아.
하지만 가난한 손님이란 이유로 의심받는 거야. 그런 말은 차마 하지 못했다. 그때 한 남성이 걸어 나왔다. 흰 셔츠에 리조트 매니저 명찰을 단 조아진이었다. 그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종이를 확인하더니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죄송합니다. 시스템 오류였던 것 같습니다. 108호 예약 확인되었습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직원은 뭔가 민망한 표정으로 객실 키를 건넸고 가족은 조용히 수긍한 채 객실로 향했다. 하지만 그 순간부터 이 가족은 보이지 않는 선 너머에 서게 되었다. 물수건도 웰컴 드링크도 따뜻한 인사도 없었다. 그저 있지만 없는 사람처럼 다뤄졌다. 막내딸 하율이 엄마에게 묻는다. 왜 우리는 물수건 안 줘? 다른 사람은 다 주는데. 민경이는 머리를 쓰다듬으며 애써 웃었다. 우리가 나중에 들어와서 그런가 봐. 괜찮아. 하지만 그녀의 눈동자에는 씻기지 않는 쓸쓸함과 자책이 맺혀 있었다. 큰딸 하나는 말없이 휴대폰을 쥔 손에 힘을 줬다. 죄송해요. 내가 이런 가족이라서 죄송해요. 그런 마음을 담아 로비를 지나던 그 순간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다. 한쪽에 앉아 책을 읽던 청년. 그는 놀라지도 않았고 피하지도 않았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환영도 경계도 없는 시선으로 이 가족을 바라봤다. 그의 이름은 남지훈이었다. 지금은 그저 손님 중 한 명일 뿐이지만 앞으로 벌어질 모든 이야기의 분기점이 되는 존재였다. 다음 날 아침, 햇살은 투명한 물결처럼 리조트 수영장 위에 쏟아지고 있었다. 수영장은 바닷가 바로 앞에 있었고 맑은 물은 마치 유리처럼 바닥이 들여다 보일 만큼 깨끗했다. 강하율은 수영장을 보자마자 두 눈이 반짝이며 외쳤다. 엄마, 진짜 수영장이야? 너무 크다. 경희는 웃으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래, 오늘은 영화처럼 수영장에서 놀아보자. 하율은 신나서 바로 슬리퍼를 벗고 바지를 걷어 올리더니 물속으로 풍덩 뛰어들었다. 하율아, 조심해.
경희가 당황하며 외쳤지만 이미 물속엔 작은 물보라가 튀어오르고 있었다. 물가에 남겨진 하율의 작은 슬리퍼는 데크 위에서 몇 번 구르다 멈췄다. 그 순간 갑자기 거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이, 여기 뭐 하는 겁니까? 몸집이 크고 모자를 눌러쓴 보안요원이 다가오며 소리쳤다. 수영장은 놀이터가 아닙니다. 점프 금지입니다. 하율은 얼어붙은 표정으로 물에서 올라오려 했다. 경희는 허겁지겁 달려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죄송합니다. 아이가 처음이라 너무 들떴나 봐요. 다음부턴 조심하겠습니다. 그러나 보안요원은 한치의 여유도 보이지 않았다. 죄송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이따위로 행동하면 이 리조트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말은 주변에 있던 손님들 귀에도 들어갔다. 그리고 또 한 번 공기가 얼어붙었다. 한쪽에서 수영복을 입은 또래 아이가 소리쳤다. 엄마, 제 수영복이 비닐옷 같아. 아이의 엄마는 웃음을 참는 듯 입가를 가리며 말없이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하율은 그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몰랐지만 갑자기 물이 차가워졌다. 금방 전까지만 해도 설레던 수영장이 이젠 숨고 싶은 공간이 되어버렸다. 작은 어깨를 움츠린 채 물가로 다가가 엄마의 손을 잡았다. 엄마, 나 안 할래. 경희는 말없이 딸을 감싸 안았다. 그러나 그녀의 눈에 맺힌 눈물은 하율보다 훨씬 깊고 무거웠다. 큰딸 하나는 수건을 들고 달려왔다. 하율을 감싸며 조용히 말했다. 괜찮아, 우리 집에 가서 하자. 그게 더 좋아. 그러나 그 순간 보안요원은 무전기를 들고 말했다. 객실 108, 규정 위반 건 확인 요청합니다. 수영장 내 어린이 불법 점프. 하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무의식적으로 이를 악물었다. 잠깐만요. 하나가 앞으로 나서며 목소리를 냈다. 작지만 분명하고 떨림 없는 목소리였다. 저희는 정식으로 예약한 고객입니다. 이름은 강하나, 객실 108호 3일간 예약했어요. 확인하고 싶으면 프런트에 물어보세요. 보안 요원은 그녀를 노려보았지만 말을 잇지 못했다. 그 순간 복도 끝에서 한 남성이 천천히 걸어왔다. 강현수.
여전히 회색 셔츠에 무표정한 얼굴로 다가왔다. 그의 걸음은 빠르지 않았지만 묵직했고 그가 가까워질수록 주변의 모든 소음이 잦아들었다. 현수는 말없이 막내딸을 바라보았다. 하율은 아빠를 보자마자 고개를 숙였다. 자신이 큰일이라도 저지른 듯한 표정이었다. 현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단 한 번의 고갯짓이었지만 그 속에는 괜찮아, 아빠가 알고 있어 라는 뜻이 담겨 있었다. 보안요원은 잠시 눈치를 보다가 무전기를 내려놓았다. 그러나 이미 상처는 남아 있었다. 침묵은 다시 로비와 수영장을 감쌌지만 가족의 마음속엔 또 하나의 조용한 흔적이 남았다. 해가 중천을 넘긴 오후 리조트 한켠에 마련된 작은 야외 정원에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다. 시원한 바닷바람과 나무 그늘 아래 나무로 만든 벤치 몇 개와 작게 꾸며진 미니 도서관이 전부였다. 에어컨도 웰컴 드링크도 없지만 어쩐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었다. 강하나는 오래된 책 한 권을 들고 조용히 벤치에 앉아 있었다. 책의 표지는 바래 있었고 귀퉁이엔 누군가 접어놓은 흔적이 있었다. 옆에서는 하율이 색연필을 들고 종이에 고양이를 그리고 있었다. 언니, 이 고양이는 하늘을 날아, 맞지? 응. 얘는 바닷바람을 먹고 자라서 날 수 있어. 하나의 말은 조용했지만 다정했고 끄듬이 살짝 올라가는 억양은 분명 시골 억양이었다. 그 순간 누군가의 목소리가 뒤에서 들려왔다. 응, 이 목소리 뭐야? 완전 시장 아주머니 같네. 하나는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하율은 놀라서 고개를 돌렸다. 그 소리는 어제 수영장에서 하율을 놀리던 그 아이였다. 이번엔 그 아이의 엄마도 함께 있었고 딸아 이의 말을 들었지만 말리지 않았다. 그녀는 오히려 의도적인 듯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다. 여기선 조용히 해야 해요. 여긴 전통시장도 동네 놀이터도 아니니까요. 그 말은 마치 칼날처럼 하나의 귓가를 스쳤다. 하나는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크게 소리친 것도 예의를 어긴 것도 없었다. 단지 자신의 말투가 이곳 사람들과 다를 뿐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 매니저 조하진이 등장했다. 그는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물었다. 무슨 일 있으세요? 하나는 작게 대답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희는 그냥 책 보고 있었어요. 조하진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돌아서며 무전기에 대고 작게 속삭였다. 객실 108, 정원 구역에 있음. VIP 명단에는 없음. 확인 부탁. 하율은 무전기를 들고 말하는 그 장면을 보며 고개를 돌려 언니에게 물었다. 언니, 우리 진짜 손님 맞지? 하나는 대답 대신 하율의 손을 꼭 잡았다. 그 순간 한쪽에서 조용히 책을 읽던 남지훈이 책장을 덮었다. 그는 천천히 일어났고 조하진 쪽으로 걸어갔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걸음과 시선만으로도 공기가 바뀌었다. 그의 눈은 조하진을 스쳐 지나가며 말했다. 지켜보고 있다. 그날 저녁 리조트의 로비는 평소처럼 잔잔한 음악과 시나몬 향으로 채워져 있었다. 하지만 그 정적은 곧 깨졌다. 프런트 데스크 앞에 모인 외국인 투숙객 3명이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 아이폰이 사라졌어. 여기서 방금. 그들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물들었고 손짓은 점점 거칠어졌다. 직원은 당황하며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말했다. 잠시만요. CCTV 확인하고 있습니다. 조하진이 곧장 등장했다. 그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한 후 무전기를 들어 말했다. 로비 근처 최근 10분간의 CCTV 확인. 의심인물 누군지 확인해. 바로 그 순간 누군가 조심스레 말했다. 갈색 셔츠 입은 여자분이 그 근처를 지나간 것 같아요. 순식간에 시선이 한 방향으로 향했다. 아이를 데리고 로비를 지나가던 민경이었다. 하율의 손을 잡고 있었고 웃고 있지도 않았으며 평범한 걸음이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녀를 가리켰고 의심은 바로 낙인이 되어 돌아왔다. 잠시만요. 조하진이 다가와 물었다. 방금 이 근처 지나가셨죠? 경희는 당황한 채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아이가 화장실을 간다고 해서. 혹시 뭔가 주운 거 있으세요? 아니요, 그냥 아이 신발끈을 다시 묶어줬을 뿐인데. 그러나 아무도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다. 이미 그녀의 손에는 무언가 숨기고 있는 듯한 인상이 씌워져 있었다. 가방 확인 좀 하겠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 순간 현수가 나타났다. 조용히 걸어와서 아내의 옆에 섰고 조하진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108호. 필요하다면 경찰 불러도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CCTV부터 보죠. 감정이나 추측이 아니라 절차대로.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조하진은 무전기를 들고 뭔가 말하려 했지만 그 순간 남지훈이 다가왔다. 제가 봤습니다. 이 가족은 로비를 지나쳤을 뿐 아무것도 주운 적 없습니다. 조하진의 얼굴이 굳었다. 고객님, 누구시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진실입니다. 그 순간 민경이의 손이 떨리고 있는 것이 보였다. 그녀는 말없이 남편의 옷자락을 붙잡고 있었다. 그 손끝에 너무도 많은 상처와 피로가 매달려 있었다. 현수는 말없이 아내의 손을 감싸 안았다. 단단하지만 따뜻하게. 다음 날 아침 리조트의 바다는 잔잔했고 햇살은 평소처럼 따스했지만 공기 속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조하진은 전날 밤의 일을 곱씹으며 눈을 제대로 붙이지 못한 채 로비를 서성이고 있었다. 그는 머릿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장면, 현수의 눈빛, 남지훈의 단호한 증언, 그리고 직원들의 어색한 침묵을 지우려 애썼다. 하지만 모두가 그 일을 보고 있었다. 그 시각 강하나는 리조트 정원의 한 구석에서 조용히 벤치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 그 옆에는 하율이 그림을 그리고 있었고 경희는 살짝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현수는 어디론가 전화를 걸고 있었다. 그때 무전기에서 작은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조 매니저님, 외부에서 누군가 오셨습니다. 복도에서 만나자는 요청입니다. 조하진은 눈썹을 찌푸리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다. 리조트 구석의 외부 복도, 사람이 거의 다니지 않는 통로였다. 그곳엔 낯선 중년 남성이 서 있었다. 회색 셔츠, 차분한 눈빛, 침착한 태도. 당신이 강현수 씨인가요? 그쪽은 누구시죠? 서울지방경찰청 내부 감찰 파트 담당 박정우라고 합니다. 조하진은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눈을 의심했다. 그가 본 사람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침묵만 하던 촌스러운 아버지였다. 그런데 지금 그가 경찰관에게 보고를 받고 있었다.
조심스럽게 다가가던 조하진의 귀에 현수의 목소리가 또렷이 들려왔다. 이제 공식적으로 절차를 밟겠습니다. 그간 모은 증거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가 건넨 검은 서류 가방에서 몇 장의 서류와 USB가 박정우에게 전달되었다. 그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던 남지훈이 복도 뒤쪽에서 걸어 나왔다. 그는 핸드폰을 꺼내 무언가를 보여주었다. 그 화면에는 전날 밤 로비에서 경희를 향해 의심을 제기하던 장면이 담겨 있었고 그 영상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었다. 영상은 편집되지 않았습니다. 필요하면 원본 제공 가능합니다. 충분합니다. 박정우가 짧게 대답했다. 조하진은 이제야 자신이 마주한 사람이 단순한 시골 아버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 당신 도대체 누구야? 현수는 짧게 대답했다. 나 단지 가족을 지키는 사람일 뿐이야. 그의 셔츠는 여전히 헤어졌고 발에 신은 슬리퍼는 낡아 있었지만 그의 태도와 눈빛은 지금까지 이 리조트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절제된 강함이었다. 리조트 메인홀은 마치 무언가 거대한 일이 일어나기 직전의 정적처럼 침묵에 잠겨 있었다. 전날 밤의 영상이 온라인을 통해 번져나가며 사람들의 시선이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다. 아이를 꾸짖던 보안요원의 모습, 어머니를 향한 의심의 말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묵묵히 견디던 남자의 정체. 조하진은 전날부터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채 서류더미 사이에서 머리를 감쌌다. 그는 이미 느끼고 있었다. 무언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오후 조용히 리조트 정문으로 5대의 검은색 차량이 진입했다. 차량에는 경제범죄수사본부라는 푯말이 선명하게 붙어 있었다. 경비원들이 허둥지둥하며 길을 트고 매니저들은 안색이 창백해졌다. 차에서 내린 이들은 침묵 속에서 리조트를 향해 걸어 들어갔다. 그 중심에는 중년의 남성 한 명이 걸음을 멈췄다. 그가 입을 열었다. 서울지방경찰청 중수과 강현수 형사입니다. 우리는 이 리조트에 대한 전면 조사에 들어갑니다. 순간 로비 전체가 숨을 멈춘 듯 정적에 휩싸였다. 누군가는 입을 틀어막았고 누군가는 믿기지 않는 눈으로 그를 바라봤다. 조하진은 휘청이며 다가갔다. 형사, 형사라니.
아니, 당신은 그냥. 현수는 그를 향해 천천히 다가갔다. 그냥 뭐였을까? 그냥 시골 사람? 그냥 말 없는 아버지? 그는 잠시 숨을 멈추고 똑바로 조아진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나는 지금도 말이 적어. 하지만 내 가족이 더 이상 멸시받는 걸 그냥 두지 않아. 그의 말은 나지막했지만 들은 사람 누구도 그 안의 무게를 부정할 수 없었다. 그 순간 남지훈이 휴대폰을 꺼내 영상 송출 버튼을 눌렀다. 리조트 한복판에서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상황. 카메라 앞에서 강현수는 말없이 아이 손을 잡고 있는 아내 경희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말했다. 모두가 말하지 않을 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제 그게 저의 역할입니다. 그의 눈빛에는 어떤 슬픔과 분노도 섞여 있지 않았다. 그저 단단한 결의가 있을 뿐이었다. 그 순간 관객이든 손님이든 직원이든 모두가 알 수 있었다. 이 남자는 돌아온 것이다. 그리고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이다. 며칠이 흘렀다. 리조트의 이름은 더 이상 고요한 휴양지의 대명사가 아니었다. 인터넷에서는 여전히 리조트 108호 사건, 회색 셔츠의 남자, 무건의 형사라는 해시태그가 끊이지 않고 있었다. 하지만 강현수 가족은 그 모든 소란에서 벗어나 이미 고향으로 돌아가 조용한 일상에 닿아 있었다. 민경이는 마당의 감나무 아래에서 김장을 준비했고 강하나는 마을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동화를 읽어주기 시작했다. 강하율은 앞마당에서 강아지와 뛰놀며 우리 아빠 경찰이야 라고 자랑을 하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회관 앞으로 택배 트럭이 도착했다. 커다란 상자 안에는 정갈하게 포장된 소형 명패 하나와 손편지 한 장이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고개 숙였던 순간마다 당신은 뒤에서 서 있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당신처럼 말없는 용기를 낼 수 있기를. 전국 시청자 연대. 경희는 그 편지를 받아들고 한참을 말없이 서 있었다. 그러다 고개를 돌려 현수를 바라보았다. 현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 작은 움직임 하나로 모든 감정이 전달되었다. 그날 밤 가족은 마당 한켠에 모닥불을 피웠다. 감나무 가지를 정리하며 나온 마른 나뭇가지는 금세 따뜻한 불빛을 만들어냈다.
하나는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아빠, 리조트에서 있었던 일들. 다시 떠올리면 아직도 숨이 턱 막혀요. 그때 왜 아무 말도 안 하셨던 거예요? 처음엔. 현수는 모닥불을 응시하며 조용히 대답했다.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를 때 가장 두려운 건 바로 그 잘못이 습관이 되는 거다. 그걸 막기 위해선 때로는 침묵 속에서 증거를 모아야 하기도 해. 하지만 말보다 정확한 때에 행동하는 게 중요해. 진짜 말은 증명으로 남아야 하니까. 모닥불의 불씨가 튀어올랐고 그 따스한 불빛 아래서 하율이 조용히 말했다. 그럼 아빠는 영웅이야? 현수는 웃지 않고 딸아이를 바라봤다. 아니, 아빠는 그냥 너희를 지키는 사람일 뿐이야. 그 순간 고요하던 시골의 밤하늘에서 별똥별 하나가 떨어졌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소원을 빌었다. 그 소원은 아마도 하나였을 것이다. 이제는 다시는 고개를 숙이지 않기를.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마음 한구석이 찌릿하고 따뜻해졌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하고 조용한 아버지의 모습 속에 가족을 위해서라면 조용히 참고 견디다 끝내 진실을 밝혀내는 단단한 용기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아버지를 통해 딸은 성장하고 어머니는 다시 당당해지고 세상은 아주 조금 더 나은 쪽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죠. 이건 단지 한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언젠가 겪었거나 겪고 있는 존중과 차별 사이, 침묵과 목소리 사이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세상에 작아진 자신을 느껴본 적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이야기처럼 그 순간에 손을 잡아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2부에서는 강현수 가족이 돌아온 고향에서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지, 그동안 침묵으로 쌓아온 시간들이 또 어떤 방식으로 사회에 울림을 줄지 계속 이어집니다. 진실은 한번 울리면 멈추지 않고 퍼지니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 어딘가를 울렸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을 하셔야 2부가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당신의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는 이렇게 함께 나눌 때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니까요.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